S10부터는 5G 지원하잖아요. 이어폰 꼽는 데가 없어요. 여기 보면은, 예, 맨 오른쪽에 펜이 있고,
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이어폰 꽂는 데가 일단은 저희 첫째 바고 둘째 바거가 있고요.
그러니까 S10하고 S10 플러스는 있네요.
제 거는 조금 다 왼쪽인데 제 건 좀 특이하게 오른쪽에 있어요. 저만.
맞아요. 아, 그거 버튼 얘기하니까 그거 생각나네요.
아, 버튼 옆에 저희는 원래 기본 핸드폰은 다 오른쪽에 있는데 아빠 거는 새로 산 건 왼쪽에 있어요.
맞아. 왼쪽에 있고, 왼쪽 거를 길게 눌러도 전원 꺼지는 게 없어가지고, 빅스비 불러가지고 꺼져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, 아직까지는 지금 처음 써봐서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
익숙하지 않을 것 같은데.
그리고 이거는 C2C, C핀이고, 이거는 뭐 일반적으로 그냥, 예, fast charging 되는 거라, 예, 그리고,
이어폰 선인 것 같은데. 아니면 이거는. 저희 가족들은 다 조금 나온 지 2년 아래 내려가지 않아서 저희는 다 실핀으로 충전을 해요.
네. 아, 제가 지금 S10 플러스, 아, S 노트 10이잖아요.
10.
플러스인데, 이걸 지금 하다 보니까 이어폰이 C핀으로 나왔네. 이거 처음 알았네.
이건 또 뭐예요?
이거는, 맞아, 맞아.
아, 이거 꼽는 데를 주셨네.
이어폰의 고무인데, 사람마다 이제 크기가 다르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제 넣으라고 한 거고.
두 개. 근데 저 지금 잠깐만요. 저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거 왜 이렇게 간지나요?
어떤 거요?
너무 예뻐요.
아, 이거 약간 뭐, 유광처럼 돼 있어서 그렇게 보이긴 하네.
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. 근데 아쉬운 거는 이어폰 꼽는 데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.
요걸로 하면 되는 거야.
아! 얘는 좀 신기하게 충전식으로 여기에다 꼽는 거네요.
이게 충전 역할을 하면서, 맞아.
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아빠 거에만 쓸 수 있습니다.
맞아요.
저희는 이거 못 써요. 아빠 전용이네요. 저희 그럼 이어폰 줘요.
맞아.
아빠 거 쓰던 거.
이어폰 줘?
이어폰 필요.
아빠 줄게요, 그러면.
예!
그건 줄 수 있지. 자, 그러면 우리 잠시 후에 전원을 켜보고 한번, 저기 LTE, 그러니까 아빠는 5G인데 우리 동네에서 지금 안타깝게도 5G 인식을 안 해.
다 한 번 하나씩 소개시켜드릴게요.
5G가 새로 나온 제일 빠른 건데, 일단 LTE를 인식하니까 LTE 가지고 뭐 네이버나 유튜브 플레이하는 걸 한번 속도 테스트를 해보자고요.
네.
와, 아주 멋집니다. 나머지 설정은 다 똑같고, 다만 이렇게 5GX라고 해서 나오는 게 있네요.
제 친구 얼굴은 나오는 걸 허락하지 않을 수도 있어서 가리겠습니다.
예, 그 비밀번호 입력하고 넘어가면 됩니다.
네, 그러면
정확한 테스트를 위해서 집에 있는 와이파이를 잡았어요. 이것도 5G, 5G, 다 5G 잡았습니다.
5G.
자, 지금 보시면 이것도 됐다 되게 큰 화면인데 이게 훨씬 커요. 얘는 여기 카메라부터 딱 한 개라서 좀 더 크고요.
어디 보죠? 맞아요. 실제 사이즈로 보면은
엄청 큽니다. 지금 제 손바닥이 좀 조그마라 생각하면 제 손바닥에 반
아빠가 퇴근할 때 잡아보니까 가로가 많이 늘어났고 세로도 좀 길어지긴 했는데 체감상 이게 화면이 되게 사이즈가 커졌어요.
커서 좀 작게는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.
S8 플러스고 이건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인데 차이가 좀 많이 나고.
이 왜 이게 SA예요? 이게 S10이고.
아, 바뀌었구나. S10 플러스입니다. 이게 헷갈립니다. 핸드폰 여러 개 했더니. 역시 우리 딸내미가 있으니까 안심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보면 와이파이 잡았고 프로그램을 다 종료를 했어요. 보면은 자, 여기서부터 유튜브 실행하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. 근데 자, 민지가 두 개를 해주세요. 유튜브 실행하는 걸.
네.
자, 잠깐 볼게요. 하나, 둘, 셋 하면 동시에 실행하는 거예요.
하나, 셋.
둘, 셋.
오, 역시.